네, 찬미 예수님. 네, 오늘은 주님 수난 성 금요일입니다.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에서 발행한 성주간 파스카 성삼일 예식서에는 주님의 수난기를 봉독한 후에 다음과 같은 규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수난기를 봉독한 다음에 사제는 짧은 강론을 한다. 강론 끝에 사제는 신자들에게 잠깐 기도하자고 권고할 수 있다. 너무나 길고 구체적으로 서술된 주님 수난의 복음을 읽었기에 묵상을 도울 수 있는 짧은 강론으로도 충분하리라는 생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 역시 이 긴 복음을 마주하신 여러분께 성금요일에 묵상할 수 있는 짧은 묵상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지난 주님 수난 성지 주일 때 우리는 마테오 복음의 수난 복음을 읽었습니다. 그 복음의 묵상과 아울러 오늘 요한복음의 수난기 묵상을 서로 살짝 비교하면서 이렇게 묵상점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난 주님 수난 성지 주일 때 저는 제자들 그리고 우리 인간의 비겁함이 얼마나 노골적으로 여실히 드러나는지를 묵상했습니다. 첫 번째로 나타났던 것이 바로 유다 이스카리옷의 배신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은전 삼십 립 양에 사랑하는 예수님을 팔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자들의 비겁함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사랑한다고 믿고 따른다고 말씀하던 말했던 그 예수님을 자기들의 목에 칼날이 들어오자 목숨에 위협을 받자 예수님을 놔두고 모두 달아나 버리는 그런 비겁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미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는데 다시 따라갔다가 다시 한 번 더 사랑하는 사람을 버리는 잔인한 인간의 비겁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군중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예언자라고 외치고 그분을 믿는다고 따라다녔지만 결국 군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치면서 그분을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그 군중의 무리 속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은 자신의 익명성을 보장받으면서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아주 비겁한 모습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죽음에 내몰린 예수님께서는 공관복음에서는 부르짖음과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는 모습이 부각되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다릅니다. 죽음을 맞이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매우 침착하고 오히려 그 죽음을 당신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또 받아들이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는 요한복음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는 그 순간이 영광받는 순간, 현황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요한복음의 수난기를 통해서 한 가지 살펴볼 묵상, 묵상점은 바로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졌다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어 텔레오라는 동사를 번역한 것으로서 요한복음에서는 주로 완수하다, 사명을 완수하다, 내 일을 완수하다라는 의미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파스카 축제가 시작되기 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때가 온 것을 아셨다. 그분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랑하신 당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여기서 끝까지라는 표현은 동사 텔레오에서 나온 말인 텔로스의 번역입니다. 곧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은 일을 완수하는 순간까지 사랑하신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완수한다라고도 번역이 되고 끝까지라고도 번역이 되는 표현인 것입니다. 일을 완수하는 것이 당신께 맡겨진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결국 다 이루어졌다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주도적으로 죽음을 맞이하시며 아버지의 일을 완수하셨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로써 당신께 맡겨진 사람들에 대한 완전한 사랑, 끝까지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당신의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자신의 욕망 그리고 목숨과 안위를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버리는 제자들의 모습과 대조됩니다. 주님의 십자가 죽음을 기억하면서 자신의 욕망과 안위를 내려놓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투신할 수 있는 사랑과 용기를 기도로 청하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